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이와는 정반대로 지구상의 어떤 곳보다도 더 많은 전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 도시를 차지하기 위하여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예루살렘은 지구상에서 가장 불안한 지역 중 평화가 없는 지역 중 한 곳입니다. 예루살렘의 가장 큰 매력은 유대인들과 무슬림이 모두 거룩하게 여기는 바로 성전터에 있습니다. 이 성전터에는 솔로몬에 의하여 아름다운 성전이 건축되었습니다. 그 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하여 이 성전은 파괴됩니다. 후에 동일한 곳에 헤롯이 성전을 다시 건축합니다. 그러나 AD 70년에 로마군에 의하여 파괴되었습니다. 이후에 성전 재건에 대하여 수많은 이야기들이 화자되고 있지만 결국 그곳에 성전이 재건되지는 못했습니다. 성막 혹은 성소라고도 불리던 그 성전의 목적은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그리고 그 모든 상징과 그곳에서 행해지던 예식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었습니까? 성막 성소에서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하던 그 대제사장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하는 것입니까? 오늘날 우리를 대변하는 이 대제사장은 누구인 것입니까? 출애굽기 25장 8절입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사랑과 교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같은 모습으로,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도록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게 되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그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결국 죄는 인류와 하나님 사이에 큰 장벽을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무너진 관계를 다시 이어줄 새로운 매개체가 필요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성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거하실 성소는 백성이 가는 곳곳마다 함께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도우셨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성소의 상징과 봉사를 이해할 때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소 제도와 봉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성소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우리에게 입체적으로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성소는 성경 전체에 걸쳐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상징과 의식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소를 통하여 완전한 복음을 우리는 상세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함 받을 수 있는지, 성소는 그 완전한 자비와 정확한 심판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예언들이 바로 이 성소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계시록에는 여러 차례 이 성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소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절대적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성소의 주요 가르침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죄를 사함이 없는 것입니다. 성소 봉사의 기초는 동물의 희생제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가슴 아픈 의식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용서받으며 피 흘림이 바로 우리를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기 위한 필수 요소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피는 생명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죽음이라는 결과를 가져오는 우리의 죄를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희생 제물이 되셔서 그 피로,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의 대가를 치루어 주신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짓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성소를 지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도를 따랐습니다. 성소는 하나님께서 직접 꼼꼼하게 설계하셨습니다. 모든 상징과 의식 하나하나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성소는 유대인들이 광야를 다니면서 어디에서든지 설치할 수 있도록 이동식 천막 구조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성소는 아카시아 나무와 염소털, 동물 가죽, 그리고 금과 은 같은 귀금속들로 다양한 재료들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성소는 뜰과 성소 그리고 지성소의 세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뜰은 성소 주변 경계를 두르고 있습니다. 성소로 들어가는 입구는 한 곳뿐이었습니다. 이 앞쪽 휘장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죄인이 희생제물인 그 동물을 이끌고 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입구를 지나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뜰 안에는 희생제물을 태우는 번제단이 있었습니다. 또한 성소 안으로 봉사를 하기 위하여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들이 손발을 씻기 위하여 사용하던 물두멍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소 안에는 7 금촛대가 기름을 태우며 끊임없이 비추이고 있었습니다. 그 분향단에도 계속해서 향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 탁자 위에는 진설병이라고 불리우는 이 납작한 빵덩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소를 넘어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었습니다. 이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위에는 순금으로 만들어진 두 천사가 서서 이 시온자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하신 하나님의 율법인 그 십계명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속죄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 제물로 잡을 것이요. 죄인은 양 한 마리를 성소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입구를 통하여 번제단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양의 머리 위에 손을 얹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은 그 죄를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죄인의 죄가 양에게 상징적으로 전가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양은 죄인을 대신해서 죽임당합니다. 하나님은 이 제사의 과정을 이렇게 의도적으로 어렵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깊이 새기도록 하셨습니다. 죄인은 그 죄를 양에게 전가한 후 그 양을 직접 죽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그 희생제물의 종류에 따라서 그 제물의 일부를 먹거나 성소 안에 그 피를 뿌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여 이 죄는 죄인으로부터 양에게로, 그리고 양에게로부터 성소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죄인은 그 죄의 형벌로부터 완전히 자유함을 얻어 이 성소의 문을 나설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십니다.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닙니다. 이 지상의 성소는 하늘 성소를 본떠서 만든 것입니다. 모세가 지은 성소는 그림자로 하나님이 원래 지으신 그 하늘 성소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하늘 성소에는 죄인들에게 그 구원을 베푸시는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이러한 대제사장 예수께서 하늘에 계시기에 예루살렘에 더 이상 새 성전이 세워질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야 할 참 장막은 이 땅이 아닌 바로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예언에서 말하는 그 성소는 이 땅에 있는 이 지상 성소가 아닌 하늘 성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죄의 용서를 위해서는 우리에게 희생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상 성소의 뜰에서 제사가 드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운명하실 때 이 지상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됩니다. 이는 성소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지상 성소의 제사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제사와 예물이 금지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더 이상 지상 성소는 필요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영원히 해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모형이 사라졌습니다. 모형의 본체인 하늘 성소만이 남은 것입니다. 이 성소의 각각의 기물들은 죄에서부터 인류를 구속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단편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제단은 갈보리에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물두멍은 우리의 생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리고 촛대는 우리의 빛 되신 예수님을, 그리고 진설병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우리에게 예표하는 것입니다. 이 분향단은 성도들의 기도와 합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예표합니다. 언약궤와 시은좌는 우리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십니다. 우리가 믿는 그 도리를 굳게 잡아야 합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늘 대제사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의 주된 역할은 우리의 삶에서 구원이 실현되도록 일하신 것입니다. 갈보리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자의 역할을 끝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성막 성소에서 죄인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것은 제사장의 역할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죄인은 하나님께 그 제사장을 통하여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분의 백성들에게 이 제사장을 통하여 다가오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하늘로 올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연약한 인간과 영원하신 하나님 사이에서 중재자가 되어 대제사장으로서 이 무너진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입니다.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대속죄일은 1년에 한 번만 있는 날이었습니다. 이날에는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유일한 날이었습니다. 회개의 엄숙한 시간이자 심판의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이 완전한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날입니다. 이 예식에 참여하기를 거부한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었습니다. 날마다 제사장들은 희생제물을 드리며 그 죄가 성소로 옮겨집니다. 그러하기에 이 대속죄일은 죄로부터 더럽혀진 그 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날이었습니다. 성소의 죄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하여 이 대속죄일에 몇 가지 예식들이 행해지게 됩니다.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를 뽑습니다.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여 하고 그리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합니다. 대속죄일에는 두 마리의 염소가 선택되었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희생제물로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 죽임을 당한 염소의 피는 대제사장이 취하여 지성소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언약궤 위에 그 시은좌에 뿌렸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하나님의 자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소에 누적되어 있던 그 죄는 사탄을 상징하는 아사셀 염소에게로 옮겨졌습니다. 이 아사셀 염소는 광야로 끌려가서 홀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은 최후의 심판 때 사탄이 그가 모든 인류에게 저지른 죄에 대한 형벌을 받게 될 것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닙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죄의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유혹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씨름하는 그 모든 문제들을 이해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에 그분은 자비와 동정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유혹에 저항하셨습니다. 죄가 없는 완전한 승리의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죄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우리가 그분의 모본을 따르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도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운 이 성소의 기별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성소는 우리에게 구원의 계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소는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는지를 입체적으로 시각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 성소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을 위하여 사역하고 계신 곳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 하늘 성소에서 나를 위하여 봉사하고 계신 하늘의 대제사장을 다시 한번 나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용서와 변화의 능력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